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<laughs> 사실 저는 오늘 되게 잘 잤어요. <laughs> 막공이라는 생각인 것 때문에 뭐 설레고 뭐 두렵고 이런 생각은 사실 안 하고 잘 잘 수 있었는데, 사실 처음에 이제 앞에서 찬민이가 얘기했었으니까 이제 뭐 저희가 어떻게 뭐 다시 왔는지에 대해서는 다 아시니까 <clears throat> 처음 첫 공 올릴 때 너무 무서웠습니다.
축하해요.
그래서 끝나자마자 저희 콘텐츠 플래닝 대표님하고 피디님들하고 연출님도 다 즐겼으면 좋겠다, 남은 항해를. 그래서 저 남은 지금까지 온 항해가 너무 즐겁게 항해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되게 사실 아쉬운 점도 있고 분명히 그렇긴 한데 저 너무 행복하게 했어요. 제가 여태까지 공연했던 것 중에서 다른 작품들한테 미안하지만 좀 행복하게 항해를 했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그리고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항해가 더 빛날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. 제가 말이 유려하지 못해서 최대한 꾹꾹 담아서 얘기를 해볼게요. 사실 제가 매번 옛날부터 계속 얘기했던 건데 참 부족한 사람이거든요, 저는. 전 노력을 계속 해야 되고 채찍질 해야 되는 사람인데, 그래서 제 기준이 되게 높아요. 그래서 되게 진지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잭이라는 인물과 메리가 되게 쉽지는 않았어요. 특히 잭이. 근데 다시 6년 만에 만났을 때 잭이 너무 좀 편한 부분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한 부분도 있었고 또 찬민이랑 더 즐길 수 있었던 순간들이 많았습니다. 제가 계속 얘기했던 부분이 뭐였냐면, 여자 배우로서 해적을 초연부터 마지막까지 할 수 있었다는 건 정말 행운인 것 같아요. 정말 많이 성장했고 또 즐겼고 힘들기도 했지만 그게 저희 성장판으로서 다시 나아갈 수 있는 저희의 항해일지였습니다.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시 불러주신 우리 콘텐츠 제작사 분들께 너무 감사하고, 너무 어색하고 힘들 수도 있는 부분에서 우리 연출님하고 조연출님이 잘 끌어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또 올라갈 수 있었어요. 그리고 찬민이가 얘기해 준 것처럼 저희 앞뒤로 정말 많은 스태프들이 있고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름을 좀 불러주고 싶은데 해도 돼요?